감사하게 회사 안에서 예배가 세워지고 또 사역적인 부분에 조금 더 시간과 우리의 노력과 물질을 섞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더욱더 우리가 힘내서 예배하고 사역에 임할 수 있도록 물질적인 축복과 또 귀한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교육적으로도 꿈꾸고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아이들을 만나고 또 다음 세대를 직접 만나서 교제하는 어 그런 좀 좋은 멘토가 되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또음 대안학교를 통해서 또 아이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결혼을 준비하는 가운데 어 많은 분들의 축하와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저희가 생각했던 것그 이상으로 어 모든 과정들이 잘 진행되고 있는데 어참 감사한 것이 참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감사할 때 제가 긴장해 놓쳐서 그런지 말씀과 기도를 오히려 놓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 계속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많은, 이제, 친구들을 만나서, 또 우리 교회에서 함께 나누다 보면, 제가 하는 얘기가 저한테 필요한 얘기들이더라고요. 더 말씀을 봐야 되고, 혹시 하나님 한 분밖에 없고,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된다는 그 고백이, 어, 정말, 어, 저로 하여금 다시금, 음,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로 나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어, 늘 감사하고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늘 감사하고 이 기쁨을 더욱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욱 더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서고 이 마음을 잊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참 감사한 것이 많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27장 28장입니다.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부암이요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우 아사람 도데요 또 미글로세 그의 반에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셋째 딸 군대의 지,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라. 이 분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바시 있으며 넷째 딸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헤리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디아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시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구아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부인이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도 사람 아이에셀이니 그의 반에 2만 0천명이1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레이니 그의 반에 2만 0천명이요 열한째 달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이니 그의 반에 2만 0천명이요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은 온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되니 그 반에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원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금무엘의 아들 하사뱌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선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부다자의 아들, 요엘이요. 길라하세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갈의 아들, 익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야아시엘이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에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수료를 다이당의 역대 지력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국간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급과 마을과 망대의 국간을 맡았고 글룹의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개들 사람 바알 하나는 평화의 감람 나무와 뽕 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사스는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 사람 에디야 예드야는 낙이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여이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분야야의 아들 요오야다와 아비아달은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28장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 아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부친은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럿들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입니다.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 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아니라. 가위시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반과 속죄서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곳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 금잔, 곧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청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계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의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